여기가 중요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자, 지문 문장 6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2번. 보시면 알겠지만 첫 문장에 굉장히 큰 게 하나 나와요. 시사하는 게. 첫 문장에 요런 게 나와요. 요런 게. 봐봐. 첫 문장 읽고 나서 정리할게. Life is a balancing act예요. 이게 뭐니? 인생은 균형 잡힌 행동이야 라고 하면서 인생은 균형 잡힌 행동이야. 그런데 and 다음에 so 나왔죠? so가 무슨 뜻이냐면 역시도 아니야. 도치됐지? 그럼 뒤에 봐봐. 우리의 도덕심도 또한 그래 라는 뜻입니다. 그럼 정리해 볼게요. 정리합니다.
못 가져오셨다.
자, 이게 뭐예요?
예, 저 못 가져왔습니다. 이거.
복사할 줄 알지?
네, 아니요, 모릅니다.
몰라.
아, 그 수학쌤한테 물어볼까요? 수학쌤 지금 밖에 계시는데.
저거? 밖에? 저거 이게 32번부터 몇 개만 복사해. 빨리 와.
한 몇 개 할까요? 한 5개 할까요?
저거 봐. 이따. 좀 이따 내가 해줄게.
너도 이거 있어?
자, 도덕 있을걸?
어.
독이 있을 거야, 독이.
아,
빨리 확인해봐. 자, 도덕심도 또한 그러하다는 이게 뭐야? 도덕심은? 자, 이거 봐봐. 이게 주제문이거든. 첫 문장에. 이게 스킬 이용해서 잡아내야 돼요. 균형 잡힌 행위.
선우야, 위험하냐?
보이지만. 그래서 그거 아니야.
위험하냐?
자, 다시 한번. 도덕심은 균형 잡힌 행위. 맞습니까? 인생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인생은 균형 잡힌 행위입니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봐봐. 인생을 살아가면서 희노애락 있잖아요. 기쁠 때만 있는 게 아니라 슬플 때도 있죠?
에.
그지? 슬플 때도 있지만 즐거울 때도 있잖아. 그렇지 않아요? 다 지나가잖아요. 또 어려운 것도. 그래서 행복도 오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런 게 이 기복이 말년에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초년에 되게 잘 되기도 하고요. 전체를 따져서 평균값을 내보니까 균형 잡힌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도덕심도 결국은 균형 잡힌 행위래요. 균형 잡힌 행위라. 균형적인 행위라. 이 말 잊지 마. 여기가 포인트였어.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은 쭉 이 논리로 끌고 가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뭐라고 나와있냐? Research suggests that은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주어에 따르면요. 주어에 따르면. 자, 조사에 따르면, 연구에 따르면. 됐지? When서부터 다시 한번 that절 속에서 끌어주면 돼요. 우리가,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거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뭘로 볼 때? 아, 도덕적으로 deficient 할 때 볼 때. deficient 뭐야? 불충분한 이런 뜻입니다. 부족한. 뭐에 있어서? 우리 삶의 일부에 있어서. 부족한 것으로 여길 때는. 아, 그렇구나. 도덕적으로는 부족하다. 다시 말하면, 봐봐, 이거 봐. 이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도덕심 부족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이렇게 여겼다는 얘기는 이렇게 판단했을 때는 어떻게 될 거야? 자, 균형 잡히게 하려면 어떻게 되니? 충분히 도덕적인 행위를 따르는 행위를 하겠지. 그지? 그 얘기야. 봐. 뭐라고 하냐면 we search for, 아, 우리는 찾아요. 도덕적 행위를 찾는데요. 도덕적 행위를 찾는다. 우리가 도덕심이 부족하다고 판단될 때는 도덕적 행위를 우리는 찾는다.
자, 이거야. 이래서 균형을 맞추는 거야, 얘들아. 아, 이게 내가 부족해. A가 부족해. 이게 도덕적으로 좀 부족한 행위였어. 그럼 뭐야? 다른 데서 우리는 도덕적으로 충만한 행위를 함으로써 균형을 잡는다는 얘기야. 여기서도 핵심이 나왔잖아요. 뭐라고 나왔냐면 거기 두 번째 문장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마지막에. 바로 이런 우리가 이렇게 찾는 게 바로 뭐라는 거예요? 이런 도덕적 행위라는 건 뭐죠? 그렇죠. 저울의 균형을 맞춰준다는 얘기였어요. 자, 나는 여기 빈칸이에요. 빈칸 빨간색으로 씁니다. Balance, balance out the scale이야. 됐지? 요거. 뭐로 만들어놔? 빈칸으로 만들어. 저울의 균형을 맞춰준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뭐에 있어서? 도덕심에 있어서. 저울의 균형을 맞춰준다. 중요한 게 막 쏟아져 나왔어요. 여기. 됐어요? 32번이에요. 32번. 자, 이제 세 번째 문장 들어갑니다. 허접한 것들 빨리빨리 찾아갑니다. 3번은 여기 해석만 할 줄 알면 돼요. 3번 봐. Maybe. 어쩌면 아마도 you know. 넌 알아. 뭘 알아? That 이하를 알아. Know 다음에 that 생략됐죠? You should be recycling. 자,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건 이제 구체적인 사례야. 여긴 지금 포괄적인 내용이 나왔잖아. 여기까지는 전혀 포괄적인데 3번서부터 아주 세부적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에 대한 뒷받침 내용들이에요. 알겠어? 이런 걸 이제 영어에서 supporting detail 뭐 이렇게 얘기해요. 세부사항, 부연 설명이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 문장에서 그래서 아마 넌 알아, 뭘 알아? 네가 재활용해야 된다는 거 알아. 리사이클링 나왔죠? 잘 쫓아와. 난 직독직해 하니까 왔다 갔다 안 해. 다섯 번째 줄, 두 번째 단어야. 재활용해야 된다는 거 알아. 하지만 just never. Never가 나갔어요. 안 한다는 얘기야. Get around to ing. 이건 문법만 알아줬어. 자, 얘들아. 하나라도 나오면 문법적 요소 강한 게 하나라도 나오면 반드시 문법 문제로 일단 한번 상기시켜 놓는 게 좋아요. ing 나온다는 게 중요해요. 요게 포인트예요. 순수한 전치사 to예요. to부정사 to가 아니라 전치사 to야. 전치사 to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속아. 원형이 아니라 ing야. 분명히 얘기했어. Get around to 뭐뭐뭐 하면 무슨 뜻이냐면 얘들아, 뭐뭐뭐를 할 시간을 내다, 짬을 내다라는 뜻이야. 뭐뭐 할 시간을 내다, 짬 내다. 자, 봐. 그러면 gathering up your glass, paper and plastic이니까 glass 유리 알죠? Paper 뭔지 알죠? 종이 알죠? 플라스틱은 뭐니? 비닐이나 플라스틱이야. 이런 걸 뭘 짬내는 시간이 결코 너는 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알겠어요? 무슨 얘기야? 재활용 안 한다는 얘기야. 재활용 안 한다는 얘기야. 뭐에 맞춰서? In time for the recycling truck이야. 이게 뭐니? 재활용 트럭이 오는 in time. 시간에 맞춰서. 시간에 맞춰서 분리수거해야 된단 말이야. 종이는 종이끼리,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끼리, 깡통은 깡통끼리, 병은 병끼리. 맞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할 짬을 낸다, 안 낸다? 안 낸다. 너는 안 낸다. 자, 그러면 안 낸다는 얘기는 뭐니? 3번은 뭐에 대한 사례예요? 뭐에 대한 사례야? 에이씨, 지금 했잖아. 도덕심 부족의 사례야, 얘가.
그렇지 않아? 도덕적으로 느낄 거 아니야. 양심의 가책을 느낄 거 아니야. 남들은 전부 다 재활용하는데 나는 안 했어. 에이, 귀찮아. 안 해. 한꺼번에 그냥 쓰레기 봉지에다 버려버리는 거야. 재활용 안 하고. 이렇게 된 거야. 구체적인 사례야. 그럼 3번이 그래요. 4번. 너희들도 번호 같이 나하고 붙이면서 가. 그게 좋아. 그래야 문장 개수에 따라서 아, 나올 유형과 안 나올 유형이 정해진단 말이야. 자, 네 번째 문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어서 나오겠죠? 자, 네 번째 문장은 어디서부터냐면 one day 여기서부터 one day, one day. 어? 여섯 번째 줄 오른쪽 끝에 어느 날 너는 happen to 원형 우연히 뭐해? 우연히 걸어가. through 어디를 통과해서 걸어가? 바로 hardware store가 뭐니? 하드웨어 철물점이에요. 철물점. 하드웨어 그러니까 또 이상한 생각하구나. 어? 철물점. 철물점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Notice. 발견합니다. 뭐를? A rack of energy efficient light bulb야. 이게 뭐니? Rack는 선반이에요. 에너지 효율적인 전구 선반을 발견합니다. 에너지 효율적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니? 내가 저걸 사면 우리 집 전기세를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어. 그렇잖아. 엄마 아빠 되게 신경 많이 쓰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전력 소비량 이런 거 따지잖아요. 에어컨 살 때도 보면은 전기가 많이 드는 에어컨 안 살려고 그러잖아. 그지? 뭔가 절약적인 거 살려고 그러잖아. 그거 말하는 거예요, 지금 전구. 그래서 어떻게 해요? 즉각 봐봐요. And you instantly 즉각 decide to 원형. 뭐 하기로 결심해요? 사기로. 뭘 사요? 20 of them. 아, 20개를 사기로 해요. 그것들 20개를. 그래서 change out every bulb. 아, 갈아. 모든 전구를. 너의 집에 있는 전구를. 어떤 걸로 갈아요? 에너지 효율적인 전구로 갈아버리는 거야. 20개 사서. 그지? 이건 뭘 말하는 거니? 이거는 도덕심을 발휘한 거잖아. 도덕적 행위를 찾았잖아. 그대로 나오잖아. 2번의 포괄적인 내용의 구체적인 내용이 3, 4번에 나오잖아요. 3번에서 도덕심의 부족을 느꼈잖아요. 쓰레기 재활용 안 하고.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나왔어요? 전구 사잖아요. 전구 사러. 어떤 전구예요? 에너지 효율적인 전구야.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전구야. 자, 봐. 여기 봐. 에너지 효율성이 아주 높은 전구를 어떻게 했어? 구매하잖아요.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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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교체까지 하잖아요. 교체까지. 이건 뭘 말하는 거야? 도덕적 행위를 찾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아까 얘기했잖아. 굉장히 중요한 단어. Balance out the scale. 저울의 균형을 맞춘 거지. 맞지? 도덕심이란 균형을 맞춘 거야. 4번에서. 이렇게 하면 납득을 하면서 넘어가야 된다. 그래야지 한 번 봐도 10번 보는 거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문장. 여섯 개밖에 안 돼요, 문장. 정확히 하면 돼요. 다섯 번째 문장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다 쓸게요. 뭐라고 나왔냐면 moral deficiency 나왔어요. 도덕적 부족이에요. 아까 deficient, 아까 deficient라는 단어가 나왔을 거예요. 세 번째 줄 첫 단어. 이거의 명사형이에요. 그래서 도덕적 부족. 어떤 도덕적 부족이었어요?
정리 들어가죠? 도덕심 부족. 이게 뭐였죠 아까? 재활용 안 한 거잖아요. 봐봐요. 재활용 했어 안 했어? 안 한 거에 대한 도덕심 부족이야. 뭘로 메꿨어 이거를? 봐봐. Is in your view. 너의 견해에 있어서 균형 잡힙니다. 자, 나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아, 저울의 균형을 맞춘 거야 이것도. Balanced 되었대요. 이 균형이 뭘로 밸런스 될까? 도덕심 부족이 균형을 맞췄다는 얘기야. 뭘로? 뭐에 의해서? 아, 이런 거에 의해서 나왔어. 보여? 도덕적 행위에 의해서. 반복되죠? 반복되죠? 중요 핵심어가 반복되죠? 그죠? 도덕적 행위에 의해서. 구체적 어떤 도덕적 행위라고 나왔어? 거기에 에너지 효율적인 뭐를? 전구를 설치한 거야. 전구 설치. 납득되니? 어? 어떤 유형으로 나와도 틀리지 말아야 된다. 어떤 유형으로 나와도 틀리지 말아야 되나요? 지금 3, 4, 5번은 계속해서 1, 2번에 대한 이게 가장 포괄적이에요. 근데 너무 포괄적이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간 것뿐이야. 도덕심은 균형적인 거다. 이게 뭔 말이야? 어? 귀신 씨나루 까먹는 소리네. 씨, 아씨, 포기할까? 근데 2번 읽어보니까 이제 좀 나와서 도덕심이 뭔가 부족한 행위를 했을 때는 어떻게 해요? 도덕적 행위를 찾아서 이걸 균형을 이룬다. 메꿔준다. 그지? 딱 나온 거야. 이거. 여기서 끝난 거야. 그리고 구체적인 것들이야. 그래서 나중에 고3 돼서 수능 문제 풀 때 시간이 없어요. 두 가지씩 구성해요. 딱 보니까 이런 유형으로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잡아내고 이거 100% 이해했으면 안 읽어도 돼요. 아니면 슬쩍 한두 개만 읽어도 상관없어. 시간 줄여도 돼요. 그래도 충분히 답은 빗나가지 않아. 절대. 알겠니? 빈칸이든 주제든 요지든 제목이든. 그래서 이렇게 와야 돼. 도덕심 부족으로 와. 다 됐잖아. 그럼 마무리만 하면 되잖아. 이제 마무리만. 마무리에 빈칸이 뚫렸어요. 그러면 상징적인 표현이 뚫렸을 거야. 뭐에 대한 표현이? 도덕심은 균형적인 행위다 라는 거에 대한 상징적인 부분이 분명히 뚫렸을 거란 말이야. 예상할 수 있죠? 마지막 문장은 밑에 세 번째 줄부터야. The problem is that. 자, 문제는 이런 것이다. 문제는 뭐래? 문제는 이게 다 한 문장이야. 아, 문제는 that 이하라는 점입니다. 자, 시소가 뭐 할 수 있다는 겁니까? 그렇지. 이렇게 할 수 있대요. 시소는, 자, 잘 봐, 잘 봐. 시소는, 자, 여기 직접 씁니다. 이것도 빈칸이에요. 이번엔 빈칸을 노란색으로 씁니다. 팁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 얘들아. Tip the other, 그 다음에 뭐니? 웨이. 아, 이게 무슨 뜻이냐는 얘기예요. 다른 방향으로 기울어질 수 있다. 너 여기 시소 타왔어. 시소 여기 중심에 있고, 존나 무거운 새끼가 머리 큰 놈이 여기 탔어. 여기 아주 작은 애가 탔어. 당연히 올라가고 내려가죠. 이게 균형 아니야, 얘들아. 이렇게 됐는데 올라갔잖아. 그래서 야, 보이니? 보이니? 얘가 묻잖아. 이렇게 보이니? 그랬더니 얘가 뭐라 그래요? 얘가 보았다. 그래서 뭐야? 시소야. 재미없냐?
여기 시소야. 시소. 시소라는 건 뭐야? 한쪽으로 기울어진다는 의미야. 알겠어? 그래서 얘가 이쪽에 앉으면 다시 내려올 거 아니야. 내려오면 얘 다시 보이니? 그럼 얘는 뭐야? 오, 보았다. 이런 얘기야. 밑에서 안 보는 거 여기서 볼 수 있잖아. 올라가면. 시소 게임이에요. 그래서 다른 방향으로 기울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울어진다는 건 뭘 말하는 거니? 도덕심의 균형적 행위가 깨지는 걸 말하는 거지. 문제는 이거라는 얘기예요. 균형이 깨지는 경우에. 이랬을 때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잘 봐. 콜론 봐봐요. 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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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포함해서 한 문장이 되는 거야. If we believe, 우리가 믿으면, 뭐를 믿어? We are doing enough. 충분히 우리가 하고 있다고 믿으면. 잘 봐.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가 판단하는 건 주관적 판단이에요. 나 충분히 했어 라고 믿으면, 이런 믿음을 가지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이게 충분히 했어 라는 요 표현에는 뭐가 들어가 있는 거니? 우리는 그렇지. 도덕심의 균형적 행위가 이미 충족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거예요. 난 도덕심 만족했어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된대요? 충분히 우리가 하고 있다고 믿으면, 도덕적으로 말해서. 그죠? 오케이. 예를 들어 little reason 뭐야? 이유가 없대요. 더 많은 것을 할 이유가 없다. 그 이상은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 이상은 하지 않는다는 거야. 이렇게 믿으면. 이것도 도덕적 균형에 포함시켜야 돼. 내가 충분히 도덕적 행위했어. 이 정도면 됐지 뭐. 저 할머니 할아버지 오늘 내가 고갯길 올라가는데 혼자서 리어카 끌고 올라가고 계시더 내가 뒤에서 밀어주고 내가 끌어당겨줬어. 이거면 됐어. 내가 왜 저기 지나가는 거지한테까지 내가 동전을 줘야 돼? 오늘 충분히 내가 도덕적인 어떤 행위를 했는데. 그지? 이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잘 보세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뭐라고 나왔어요? 바로 저울은 어떻게 되는 것이다 라고 나왔어요. 뭐라고 나왔니? 굉장히 중요한 말 나왔잖아. 그래서 여기서 빈칸이 바로 뭐가 되냐면 저울이라는 건 항상 어떻게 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균형을 맞춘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럼 저울이 균형을 맞춘다는 얘기가 뭐냐 말이야? 1번이야. is already level이야. 레벨이 뭐니? 수평. 이미 수평이다. 이미 수평이다. 균형을 맞췄다는 얘기야. 알겠어? 답 찾을 수 있죠. 그리고 다른 것들, 여기서 이런 것들을 뚫어놔도 역시 답은 우리 찾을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자, 나름대로 어려운 곳을 지금 빈칸 잡아낸 겁니다. 저건 되게 보면 명확한 거고요. 이건 애매한 겁니다. 이렇게 나오면 더 어려워요. 너희들한테 빈칸 문제가. 또 다른 빈칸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32번은 여러분들 빈칸 주의하고 어법도 주의해야 될 거 하나 있었죠. 하나밖에 없어요. 어법은 이거예요. ing 나오는 것만 여러분들 잊지 말면 돼요. 이렇게 잡아내면 거의. 그 다음에 이제 어휘 추론이 몇 개 있었어요. 어휘 추론, 어휘까지 세 가지 유형으로만 제대로 똑바로 알아둬라. 그럼 32번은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